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 또 첫 번째 차량은 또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인데요. 요즘에 휴가 시즌이고 또 좋은 차 하나 장만해서 휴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요즘에 가장 중요한 게 또 에어컨이죠. 에어컨. 삼성차하고 쉐보레 차가 에어컨은 빵빵합니다. 자, 뭐 춥더라고요. 추워. 에어컨이 진짜 안 되면은 죽음이죠. 그렇지만 저희는 요즘에 에어컨이 안 되는 차가 없습니다. 일부러 다 점검해 가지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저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항상 직접 제가 매입해서 손수 성능도 보고 판금 도색도 하고 광택도 내고 또 지정업체에서 공업사에서 또 소모품 다 점검해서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염려 붙들어 매시고요. 오늘 이 차량도 오일 갈고 오만 오천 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감언이설 말로만 그런 게 아니라 진심입니다. 진심. 그게 노하우죠 뭐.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이 점 영 엘이네요. 엘이고 이천십사 년 이월에 이천십사 년 형식이죠. 키로수도 짧아요. 구만 육천사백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에 휘발유에 또 색상은 약간 쥐색 계열이네요. 쥐색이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사고도 W가 보이고 단순히 보이는데, 운전석 휀다 단순, 본네트 단순 교환, 그 다음에 조수석은 앞 휀다 W, 뒷문 W. 그래서 사고는 무사고로 지키고요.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보시면은 라이트도 백화 이상 없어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깜빡이는 엘이디죠. 오, 그릴도 역시 물때만 있지 까지거나 흠집 없죠. 엠블럼도 뭐 새거나 다름없고, 안개등, 안개등도 아주 깨끗하네요. 깨지거나 백바 이상 습기 없이 양호하고, 밑에 흙받이도 괜찮아요. 그리고 그릴 역시도 끊기거나 흠집 없죠. 견인고리하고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는 없습니다. 어, 비에스더블유 하나 있네요. 비에스더블유 센서는 본네트도 아주 깨끗하죠. 돌방 문콕 스크래치 없고 터치 한 장 하나도 안 보이고요. 앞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만 있네요. 자, 휀다, 휀다 역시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 한 자국 없습니다. 타이어도, 타이어도 한 삼십 퍼센트 남았는데요. 조금 더 타도 될 것 같고, 휠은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군데 뭐 쭉 좀 돌아가면서 어, 쓸렸습니다. 쓸리고요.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것 없이 양호하고, 앞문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는 안 보이는데 이렇게 길게 좀 눌렸네요. 여기도 조금 터치한 자국들은 좀 보이고, 여기도. 그 다음에 뒷문, 뒷문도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위에만 여섯 개 정도 날파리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 뭐 이런 데 터치한 자국 조금씩은 좀 보이죠? 네, 스테프는 그 대신 양호하고요. 천정 필라도 까지거나 기스해진 거 없고 선 바이저는 괜찮네요. 그 다음에 뒤 휀다 역시도 날파리 뭐 여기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이 없죠? 여기, 아, 잠깐만요. 어, 뒤에는 날파리가 여기 하나 있는데요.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타이어도 한 사십, 오십 퍼센트네요. 여기는 사십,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휠은 여기 군데군데 조금씩은 쓸렸습니다. 뒤에도 보시면은 대류등, 어우, 대류등이 멋있는데요. 엘이디고 깨지거나 백화장 습기 없죠. 엠블럼도 새거나 다름없고, 아, 여기 몰딩은 약간 물때는 있네요. 물때는 있고, 뒤에도 이제 반바가 센서는 여섯 개, 차, 뭐 비에스더블유 돼 있죠. 그 다음에 투톤인데도 깨끗하죠. 어, 색상 바른 것도 없고, 돌출, 마을 하나 돌출이고, 차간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깨지거나 흠집 없고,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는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도 역시 깨끗하죠? 트렁크도 뭐 이 정도면은 뭐, 자, 오토바이 타이어고 공구 다 돼 있고, 곰팡이 서거나 녹슬거나 습기찬 거 하나 없어요. 없고, 자, 후방 카메라도 잘 돼 있죠. 트렁크도 돌빵, 문콕, 스크래치 없습니다. 터치한 적 없고요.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돼 있죠. 어, 차가 아주 외관이 엄청 깨끗하네요. 브레이크등 엘이디는 흰색이고, 샤크 안테나도 새거나 다름없습니다. 자, 휀다 보시면은 휀다도 날파리는 하나 있는데요. 여기 하나 있고 두 군데. 그 다음에 터치한 적 없고, 타이어가 오십 퍼센트 이상, 휠은 조금씩 군데군데 좀 쓸렸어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저 정도야 뭐. 자, 뒷문은 이제 바닥에 펴갖고 황금도색 하는 자국은 있는데, 뭐 날파리 뭐 파기는 없고, 이런 데 이제 두 군데 날파리 두 개 있죠. 저 위하고 세 개 있네, 세 개. 앞문 같은 경우는 앞문도 날파리 뭐 파리가 없고 터치한 적 없습니다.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는 없죠. 스테프 양호하고요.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해진 거 없고, 선 바이저 짱짱하고, 그 다음에 휀다, 휀다 역시도 날파리 뭐 파리가 없습니다. 타이어, 타이어 삼십 퍼센트고요. 휠은 뺑 둘러 쓸렸습니다. 타이어는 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되고, 휠은 좀 조수석 쪽으로 좀 많이 쓸렸네요. 이 정도면 뭐 근데 외관은 아주 짱짱해요. 별 일곱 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도 보세요. 썬팅도 흠집 까진 거 없고, 도어 트림도 깨끗해요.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죠. 손잡이도 오우 산 거 없는데요. 깨끗하고요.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네 개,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 여기 있고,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습니다. 도어등 잘 들어오고, 비에스더블유, 그 다음에 스피커도 깨끗하죠? 뭐 흠집 하나 없고, 계기판 조절 스위치, 브이디씨, 열선의 전동까지 작동 잘 되고요. 시트도 밑에 옆에는 괜찮은데 등받이만 조금 해주고 에어백도 있고, A급이네요. 이 정도면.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 깨끗하고요. 조수석 시트도 주름만 있지 뭐 야, 옆에도 보면은 흠집 뭐 기스 까진 거 하나도 없어요. 때도 없고 목받이도 뭐 새 거네요. 특특특 A급 이상 무 안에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시동도 한번 걸어보고, 스마트키 하나네요. 하나 하나고, 핸들도 뭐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이 사용감 없네요. 키로수가 구만 육천사백삼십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 그 미니 스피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컵홀더 사물함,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동전 넣는 공간, 배터리 시가잭 십이 볼트 프로트 에어컨이죠. 씨디, 블루투스 엠피쓰리 되고, 비상 깜빡이, 문 잠금 스위치가 여기 있어요. 키홀더 돼 있고, 내비도 이제 칠 인치대 잘 나오죠. 트립도 위로 빼놓고요. 어, 트립이 멋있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그리고 매트는 기본이고, 우드도 나무테 우드 까지거나 기스는 집 없어요. 하이패스 정품 돈 보셨고, 안경집 이상하고 실내등도 잘 들어옵니다. 블랙박스도 앞뒤로 돼 있는데요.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이십칠만 원짜리 십삼만 원에 소개는 해드리겠습니다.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 잘 돼 있죠. 흠집 하나 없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 손잡이도 오 사용 없어요. 먼지때 하나 없네요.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도어 트림도 찢어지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양호하고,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는 오 먼지때 기스 하나도 없어요. 뒤에도 이제 가죽 시트도 아주 끝내줘요. 두말하면 잔소리네 진짜. 야, 컵홀더 열선도 있고, 그 다음에 스키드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다 돼 있죠. 목받이도 새거나 다름없고요. 뒤에도 공간 깨끗하죠. 공조 시스템 에어컨 잘 나오죠. 정상적으로 돼 있고, 시가잭 십이 볼트 매트는 기본이고, 천정도 먼지때가 없습니다. 실내도 엄청 깨끗하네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풀고, 자, 등속 조인트 오무기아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죠? 없고, 오우, 차 진짜 조용하네요. 하체도 잡소리 하나도 안 나죠? 역시 키로수 짱입니다. 깡패네 깡패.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미션 미션도 티나 안 티나 한번 언덕 한번 올라가 보고, 출력도 딸리나? 딸릴 일이 있겠습니까? 미션 튀는 거 없죠? 딸리는 것도 없이 양호하고, 또 하체 잡소리 찌걱찌걱 없죠? 아, 좋습니다. 하체도 부싱, 링크, 쇼바, 어시스트 노암도 다 이상이 없고, 브레이크 모듈도 뭐 드러난 거 없죠? 드러난 거 없고, 뭐 하체도 제가 계약하시면은 동영상 찍어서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등은 의미 없다 했잖아요. 일 등 하셔야죠. 이런 차 또 놓치면 또 아깝고 서운한데. 자, 직선 코스 브레이크도 밟아볼까요?
전방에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고,
구간입니다.
또 노면에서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자, 우회전 언덕도 스무스하게 올라가죠. 또 직선 코스 밟아보겠습니다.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도 안 나나? 안 나죠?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고, 아, 우회전. 야, 주행 성능 합격이네요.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도 정상적 소리죠? 잡소리 하나도 안 나고, 와, 깨끗합니다. 닦고 조이고 기름칠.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 삼백칠십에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린 거예요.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 삼십만 누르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이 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일 등 하셔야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버스 지나가면 흔들어봤자 의미 없다 했잖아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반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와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뭐 첫 번째 차량인데요. 또 아무튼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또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